전국민 핸드폰 백과사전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요즘 아이폰 일레븐이 출시되고 인기가 상당히 높은데요. 재고 부족 현상으로 개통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일레븐의 여러 이슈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인덕션 카메라의 디자인 이슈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상당히 아이폰 일레븐의 인기가 높습니다. 실물을 본 소비자들의 반응도 상당히 만족을 하였으며 특히 여성 고객분들은 아이폰 일레븐 퍼플, 그린 같은 파스텔 색상의 구입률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역시 재고가 많이 부족한데요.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십일월 구일 기준으로 재고를 한번 파악해 보았습니다. 밑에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이폰 일레븐 이백오십육 기가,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 프로 맥스 오백십이 기가. 높은 저장 용량의 아이폰들은 거의 재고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 색상에 걸쳐 재고가 없습니다. 아이폰 일레븐 퍼플, 그린, 옐로우 백이십팔 기가가 재고가 부족합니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 프로 맥스 이오육 실버는 재고가 없습니다. 그레이, 골드, 그린만 소량 재고가 있습니다. 시리즈별로 육십사 기가의 경우만 재고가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보통 아이폰 출시 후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지나면 재고가 풀리는 점을 감안하면 십일월 중순 이후부터는 재고가 서서히 풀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아이폰 일레븐이 출시가 되고 시월 이십오일부터 개통이 시작되었는데요. 전국적으로 핸드폰 매장에서 아이폰 최초 개봉 시에 기스가 나있다, 심지어 액정이 파손되어 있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통점에서는 심지어 이런 문자들로 통보를 하고 있는데요. 액정의 기스나 액정이 파손이 발견되는 즉시 아이폰 에이에스 정책상 소비자가 직접 아이폰 센터로 가서 새 제품으로 교환을 받아야 합니다. 개통 후에 꼭 액정 상태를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아이폰 시리즈는 전 시리즈부터 후면 카메라가 툭 튀어나온 디자인 때문에 일명 카툭튀로 다른 전자제품 액정에 기스 및 파손을 유발하였는데요. 이번 아이폰 일레븐의 경우 더 견고한 마감 때문인지 몰라도 그 강도가 더 세졌다고 합니다. 가방에 다른 전자제품 보관 시 주의하셔야 하고요. 꼭 케이스를 끼우시거나 이러한 카메라 보호 필름을 붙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듯 합니다. 아이폰은 사실 전작부터 고스트 현상이 있었는데요. 아이폰 일레븐 출시 후 더 심하게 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반사되어 나오는 현상입니다. 고스트나 플레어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애플에 문의한 결과 아이폰 듀얼 카메라 이후부터 현상이 심해졌으며 신작인 아이폰 일레븐 모델군들이 특히 심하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요즘에 가장 핫한 스마트폰 아이폰 십일 이슈에 대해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항상 많은 논란에도 전 세계적으로 아이폰의 인기는 여전합니다. 애플도 그만큼 제품의 품질에 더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개통할 만큼 재고도 빠르게 풀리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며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